어다 세 마리 물었다. 세 마리. 세 마리. 이야, 세 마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아, 오늘은 통영 척포 고등어 전갱이 잡으러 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다섯 시 한 사십 분쯤 됐습니다. 여섯 시 한 십 분쯤 되면 이제 출항할 건데, 가기 전에 준비 좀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철호! 어, 보시면 간단하게 이게 채비하고 살 수, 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그게 아,
저, 아, 아닙니다. 예, 간단하게 채비를 살 수가 있습니다. 예.
유황님께 유황님께 뭘 많이 주지 마이소.
아, 예.
내 다 그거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배에 내리시면 예, 집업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 크릴 하나 이어놓고 채비하면 되겠습니다. 샷. 이게 줌이 돼가지고, 예. 오늘 채비는 삼 단 빙글빙글 밑에 카고망 달아가지고 밑밥 넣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집어통에 크릴 한 장 넣어놨습니다. 배에 도착하자마자. 자, 여러분, 채비는 삼 단 빙글빙글 십삼 호. 예. 채비는 끝났습니다. 카고망에 이렇게 삼 단 빙글빙글, 예, 여기다가 밑밥을 넣어가지고, 예, 할 겁니다. 미끼 준비 완료.
자, 커리를 끼하고 여러분들. 자, 일단 중요한 건 뭐냐, 수, 고등어 이거 다 수심을 찾아야 돼. 예. 전갱이는 바닥인데 오늘 고등어 씨알이 얼마나 커지는가 보려고요. 요래 딱 할 때 줄로 싹 한번 당겨주고, 예. 자, 바닥 한번 찍어보시다. 이래 싹. 오늘 간이 맞을랑가 보시. 자, 바닥 좀 하나, 둘, 세 바퀴 일단. 자, 바닥 좀 하나, 둘, 세 바퀴 일단. 왔다, 한 마리 왔습니다. 오, 한 마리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옳지, 옳지, 왔다. 오, 방대. 어우, 살살. 드랙을 좀 풀어놔야 됩니다. 예. 옳지, 옳지. 한 마리 왔습니다. 오, 고등어 한 마리 왔습니다. 고등어. <laughs> 고등어. <laughs> 고등어, 가이스. <laughs> 집어가 떼가나. 밑밥은 조금만, 살짝만 해야 되겠습니다. 예. 조류가 안 갈 때는 조금만 해가지고 많이 필요 없거든요. 다 우리 구독자 누님하고 형님들은 선수다, 선수 막. 와. 커리랑 여기에. 예. 자, 깨끗이 빠졌죠? 이렇게. 여기다가 커리를 한 잔 있는 게래. 오늘 조류가 잘 가니까 한 삼십오 분 정도 빨리 다 빠질비네. 자, 잘 빠진다 오늘. 집어 잘 됩니다 이거. 이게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아우, 오, 옳지, 옳지. 오, 고등어 한 마리 박았다. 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한번 올라온다. 오, 고등어. 오, 좋다. 씨알, 씨알, 고등어. 예. 이 정도부터 이제 물만 합니다. 이야. <laughs> 가자. 가자. 카고망이 오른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그나마 훨씬 낫습니다. 안 꼬이고. 왔다, 왔다. 옳지, 옳지, 왔습니다. 우와, 크다, 전기. 우와. 우와. 전기. 우와, 장난이다. <laughs> 전기. 우와. 우와. 장난이다. 왔다. 우와, 박았다. 옳지, 옳지. 어, 더 박아야 된다. 그렇지.
와, 와, 저기 또다, 또 큰 거다. 우와, 전갱이 장난이다. 우와, 이 무슨 일이고 이거? 이 무슨 일이고? 우와, 미쳤다, 미쳤어. 사이즈 한번 보여줄게. 사이즈. 사이즈. <laughs> 옳지, 옳지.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거 전갱이. 오, 세 마리째 이거. 전갱이 세 마리째 이거. 씨알. <laughs> 전갱이 씨알 보이소. <laughs> 세 마리째 이거. 끝났네. 끝났어. 자, 입질. 이야, 왔다. 왔습니다. 옳지, 옳지. 와, 와, 예. 와, 고등어가. 와, 우와. 아, 많이 찬다. 고등어다, 고등어. 어허. 어허. 힘 죽인다. 이 두 마리 물었나. 와우. 와우. 오, 고등어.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 <laughs> 큰 거 두 마리. <laughs> 으아우, 좋다. 공룡 뗏마입니다. 아, 딱 두 마리 뭉게만 정신이 없네. 좋네. 여기 고등어 전갱이 포인트는 앞과 뒤쪽에 양식장이 있어 고등어들이 이 주위로 먹이 활동을 하러 많이 들어옵니다. 장난 아니네 오늘 막. 와, 날도 꾸물이 하고 막. 예. 왔다, 옳지. 왔다, 옳지. 우와, 방다. 우와, 좋다. 힘 좋네. 조심히돼. 옳지, 옳지. 어이, 아사. 하하. 어야, 옳지, 자. 좋자. 어허, 그렇지. 이리 고등어 어이셔 좋다. 우와. <laughs> 고등어. <laughs> 근데 이거는 바닥에서 이제 조금만 뛰면 됩니다. 예. 시즌 때는, 시즌 때는 바닥에 중, 약간 중층에서 물거든요. 씨알 좋은 것들이. 예, 수심을 쫙 맞춰가면서, 예. 바닥 짚고 한 바퀴도 해보고 두 바퀴도 해보고 바닥도 해보고, 예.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왔다. 옳지, 옳지. 박았다. 와, 좋지. 우와. 그렇지. 조심히. 우와, 따마. 예, 천천히 손맛을 느끼면서 여러분들. 아. 자, 우리 째면은 살살 갖고 놀면서. 전기 큰 거 아이가? 전기 큰 거. 전기 큰 거. 그렇지. 우와, 또 따. 전갱이 네 마리째. 돼지 전갱이 네 마리째. 우와. 한 손 안 잡히. 우와. 응? 그래. 한 장 박았다. 그렇지. 옳지, 옳지. 와, 조심히다. 우와. 우후. 와, 씻는다. 와. 에이히. 사사 손, 어이구, 두 마리다. 이. 두 마리다. <laughs> 어, 밑에 전갱이 큰 거 한 마리 또다. 와, 돼지 전갱이 다섯 마리째. 돼지 전갱이 다섯 마리째. 요런 거 다섯 마리째. 이건 좀 작네. <laughs> 와, 돼지 전갱이 다섯 마리째. 왔다. 옳지, 옳지. 한 마리 박았습니다. 와, 실기한다, 이거. 우와, 치기네, 손맛. <laughs> 우와, 두 마리다. 으. <laughs> 으. 야, <laughs> 고등어 두 마리. <laughs> 두 마리네. <laughs> 한 마리 빠지더라고. <laughs> 자, 어, 두 마리. 아, 이거 두 마리, 백 퍼센트 두 마리다, 이거. 세 마리, 두 마리. 와, 장난이다. <laughs> 장난이다. <laughs> <laughs> 기가 찬다, 기가 차. 손맛. 와, 또 치- 와, 와, 아, 큰 것도 마리 물었다. 세 마리 물었다, 세 마리. 으, 대뿔라진가 이거. <laughs> 세 마리. 줄줄이 비했나 이가. <laughs> 줄줄이 비했나 이가. <laughs> 으흐. 있지, 있지, 있지. 왔습니다. 박았다, 자. 박았다. 옳지, 옳지. 와, 찬다. 와. 와. 이거 몇 마리 물어넣었다. <laughs> 아, 어. 와, 자. 으이샤. <laughs> 징이네, 소마. 와, 이거 두세 마리 물어넣은 것 같습니다. 큰 것도 마리 물었나? 아, 다. 자, 올라옵니다. 아. <laughs> 와, 다 힘 많이 쓴다. 어, 다, 세 마리 물었다, 세 마리. 세 마리. 이야, 세 마리. 아, 세 마리. 자, 세 마리. <laughs> 줄줄이 비했나, 이거. 고등어 사있어, 고등어. 싱싱한 고등어 사있어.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갱이는 씨알이 완전 돼지 전갱이. 마리수는 못 잡았지만은 고등어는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와, 오늘 잡은 거 대박입니다. 씨알만 작살납니다.
와, 고등 뭐고?
오늘 봐라.
와.
어제 잡은 감시, 가운데는 전갱이. 짠. 한 잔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짠. 예.
하나만.
막 살아있네. 됐어요. 어. 음. 자, 삼, 짠, 술, 짠.
봐라, 제주시도 내 아이 뭐 이리 못 먹는다 안 하나 솔직히. 저지 맞다 아닙니까?
음,
작년에 우리 저 우리 저거하고 국수 맛있게 먹잖아, 맞지?
진실입니다.
<laughs>
음.
음. 와.
음,
와,
와.
음, 조심 맛있지 구이.
음, 음.
응.
와.
후라이팬에 또, 또 틀리지.
맞죠, 맞죠.
예.
진짜.
와, 이제 막 살아있다.
이 껍질에 또
콜라겐 기름이 많아서.
음, 그건 조심해라, 저거. 요, 요, 요는 이빨 나간다, 저리야.
빼 있는 거.
응, 조심해라.
예.
응, 응.
와, 이게 맛있 진짜. 아, 예. 와, 잘 먹네. 말이
아까 여기
와, 진짜
이거라니까.
소금이,
굽네.
예.
와,
아니, 아까 여기 소금이 여기, 여기 안 조금 먹으니까 그냥.
진짜 막,
와, 아니 좀 하네 그래.
좀 한다니까요. 좀 합니다. 아까랑 비교하지 마라. 그거는 불이 세서 그렇다니까. 그거 있잖아.
음, 아까 한 마리 구웠을 때.
카메라 더 잘 끕니다. 음.
아,
지금.
와, 나뭐 살아있네. 간이 맞네.
맞지?
음,
아.
아,
음.
아, 좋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